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미군 기지에 대규모 물류단지를 건립하겠다고 추진하면서 주민들의 반발이 있었는데요. 이번엔 고산동 복합문화단지에 물류센터를 들이겠다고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주민들은 물류센터가 주거단지는 물론 학교에서 가까운 곳에 있어 안전이 가장 염려된다고 말합니다. 의정부시는 주민들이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는 입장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이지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 공사 현장입니다. 케이팝 공연장과 쇼핑몰 등이 들어설 예정인 가운데 관광시설인 스마트팜이 들어오기로 했던 자리에 물류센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물류센터 건립이 예정된 곳입니다. 주변엔 이미 대단위 아파트 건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류센터 근처에는 초등학교가 들어서기로 예정돼 있습니다. 물류센터는 초등학교로부터 약 이백오십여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물류센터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영하의 날씨에 거리로 나왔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 고산지구로 이주했습니다. 그런 고산지구가 앞뒤 다 물류 도시로 살게 되었으니 저희는 너무 억울하고 사기 분양이도.
주민들은 물류센터가 주거지 인근에 들어서는 것을 가장 걱정합니다.
어린 아이들은 뭐 뛰어놀거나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 근처에 물류센터가 들어서면 대형 차량도 많을 거고 매연 문제도 심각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정부시는 스마트팜 사업자가 사업성을 이유로 스스로 발을 뺀 것이라며 대체 사업자가 땅을 사 물류센터를 건립한다는 걸 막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물류센터로 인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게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주민들하고 좀 이제 이런 부분 이제 우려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게 좀 이제 예방할 수 있는 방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더 어, 대책을 좀 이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시는 지난해 십일월 물류센터 건축 허가를 내줘 센터 건립을 백지화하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물류센터 건립이 취소돼야 한다며 요구가 반영될 때까지 단체 행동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